바반야바라 밀따 심경반자재보살이 깊은 바반야바라 밀따를 행할 때 고통에서 건지는이라살지자요 색이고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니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시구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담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마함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어, 이냐지해도 등도 없는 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냐바람밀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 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는 이라 반야바라 밀다는 가장 신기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아늘몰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말하리라아제아제바라 아재 바라 승아, 제 모지. 사바 아재, 아제 아제바라 아재 바라 승아, 제 모지. 사바 아재, 아재 바라아 승아, 제바재아라 승아, 제 모지. 사바